고명진아.
엄마가 보고 있는데요.
아, 맞나. 저거 엄마 소리가.
네. 네.
자,
명진이가 보고 있는 줄 알았잖아요.
짠 하고 있어요. 자, 일단 방송 켰어요. 5분 뒤 시작할 거예요. 움직이지?
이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강님. 목소리 들리나요? 목소리 들리나요? 아, 제가 한꺼번에 해서, 맨 처음에 첫날에 하셨던 분, 그 한꺼번에 쫙 달고요. 그 다음에 한꺼번에 딱 답니다. 아직 둘 중에 하나예요. 잘 못 달았거나 혹시 제가 달하는 그 적으라는 글자만 딱 적었습니까? 계정, 기부, 참여 6글자. 거기에 그 어떤 것도 달면 안 됩니다. 느낌표를 달아도 안 되고 저 받고 싶어요 달아도 안 되고 그렇게 했으면 기다려보세요. 제가 이제 딱 모아서 한꺼번에 쫙 할 겁니다. 그거 아 이거 그 뭐야 이거 인기 댓글 하셨던 분들도 보면 그걸 갖다가 제대로 신경 안 쓰고 막 다른 글자를 막 다 달아가지고 그런 거는 제가 이제 따로 얘기를 안 하거든요. 인기 댓글 작성자든 구독자든 똑같은 조건에 그냥 혹시 모르니까 지금 아, 다 두 번 달지 마세요. 두 번 달지 마세요. 혹시 자기 글 보고 잘못 달았으면 수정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두 개 달지 마세요. 딱 6글자만 달면 돼요. 느낌표를 달고 저 계정 받고 싶어요. 영상 잘 보고 있어요. 이런 글자는 바로 탈락! <laughs> 탈락입니다. 혹시 이거 민혁이님 이 책 하는 거 신청했습니까? 이강님도 신청하셨습니까 혹시? 아, 신청 안 하셨습니까? 이거 23명밖에 안 되는데. 아, 신청하시죠. 왜 안 했습니까? 23명밖에 안 돼요. 9명 주니까. 아, 한 40% 정도 되는데, 확률이.
아, 영상 <laughs> 잘 보고 계시다고요. 요즘 제가 이거 예전에 비하면은 거의 뭐 한 절반도 안 되게 영상을 올릴 시간이 너무 없어요. 일도 그렇고 애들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그렇고 해서 뭐 내피셜 영상, 그 다음에 사용, 그거 뭐지? 사용 후기 이런 거. 제가 아예 안 올리고 있거든요. 그냥 요렇게 운영할 거라서 뭐 도장 그런 거라든가 새로 이제 이벤트 하는 거라든가 요렇게만 예, 운영할 생각입니다. 여기에 너무 많은 시간을 뺏겨서 아, 이 이벤트는 신청하셨으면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저는 이거 한 3, 40명은 될 줄 알았는데 총 23명밖에 안 돼요. 신청한 사람은 이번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1분 남았으니까 시간 되면 바로 할게요. 자, 1분 남았습니다.
이거 냥코 책이요.
이거 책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저희들이 책을 홍보 좀 해달라고.
그 서울문화사에서 받았는데,
예. 냥코대전쟁 숨은 그림 찾기. 사진이 그거 한번 해봤지.
네.
그 영상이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영상 보면 저희들이 이게 원래 개인적으로 살려고 했는데 마침 출판사에서 서진이가 방금 이야기했던 저기 서울 문화출판사에서 이거 홍보 좀 해달라고 해서 그래 책을 구독자분한테 나눠드린다는 조건으로 제가 이걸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하는 겁니다. 책은 그쪽에서 받았는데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이 뭐야 소포 이 배달비는 다 제가 합니다. 예, 다른 거 받은 건 없고요. 요것만 하더라도 아홉 곱 보내면 4, 9, 36, 36,000원이야. 이것도. 한 4,000원 정도 하거든. 바로 시작할게요. 8시 됐으니까. 자, 9명 추첨하겠습니다. 자, 추첨하기. 사진 눌러주세요. 잠깐만. 하나만 볼까요? 적을 것을 하나 볼까요? 자, 여기 있습니다. 자, 달려보세요. 어차피 녹화는 다 되지만 추첨하기. 인원수 1명. 16번.
16번 축하드립니다.
자, 16번. 두 번째. 자, 16. 됐습니다.
다음 하면 되죠, 다음. 어? 뭐야, 이거?
이렇게. 자, 추첨.
17번.
17번. 바로 그 다음 17번.
자, 17번. 자, 그 다음 추첨 2번.
2번,
2번. 2번. 다음 네 번째 23번.
23번,
23번. 자, 다섯 번째
과연 10번,
10번. 10번. 자, 냥코대전쟁 숨은 그림 찾기 책 받으실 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여섯 번째
22번.
22번.
이건 당첨될 확률이 진짜 높기 때문에.
아, 22번. 이거 이번에 22번, 23번이 마지막이거든.
네.
마지막에 신청하셨던 분들이 지금 받네.
7번,
7번. 둘, 셋, 넷, 다, 여, 일곱. 7번. 21, 22, 23.
21번.
와, 뒤에 후반에 신청하셨던 분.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와, 몇 개죠?
마지막 아홉 번째.
과연
마지막 아홉 번째.
21번 빼고
두구두구 수기님 오셨네. 자, 누굽니까?
9번.
9번. 자, 9번. 요렇게 해서, 자, 축하합니다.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냥코대전쟁 숨은 그림 찾기 9명 걸 뽑았는데, 여기서 또 연락이 안 돼서 혹시라도 또 추가로 해야 되면 대기, 예비 당첨자 분명히 해야 됩니다. 여기서 한 명 정도는 제가 봤을 때 연락 안 될 겁니다. 또 분명히 한 명 정도. 그래서 대기자를 3명 어때요? 3명. 3명. 3명 뽑을게요. 3명. 이거는 순서가 6번, 6번이 제일 먼저입니다. 자, 6번, 6번이 순서대로 제일 1순위.
뽑은 순서예요.
자, 그 다음에
2순위 뽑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이거 참여만 해놓고 안 받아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많아요. 꼬박꼬박 딱 한 번 빼고, 딱 한 번 빼고, 딱 한 번은 진짜 다 받아갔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11번. 야, 진짜 거의 아낌없이 주는데 이게 거의 당첨 확률이 진짜 이거 왜 안 하셨대, 다들.
11번. 이건 어마어마하게 높았는데,
자, 마지막 19번.
자, 19번. 이렇게 해서, 예, 마지막 예비 당첨자까지. 자, 명진이는 뭐, 이 책 재밌어요?
혹시 양관님 몇 번이신가요?
안 재밌어요?
양관님 혹시 몇 번이신가요?
아, 잠깐만요. 양가님, 내가 번호를 아마 알 건데. 명진이가 재밌지?
네.
어디 있지? 내가.
이게 숨은 그림 찾기가 냥코대전쟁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되게 골고루 많이 나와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양관님 4번. 양관님 4번인데 4번이 있나? 양관님 4번 없습니다.
아, 아니, 이것 중에서, 와, 어떡해.
양관님. 이게 23명밖에 안 되는데. <laughs> 아, 근데 양관님 아까 이거 지난번에 그 가격 확률로 그거 했었잖아. 인기 당첨자는 무조건 받아갈 거라 생각했잖아.
네.
그때 안 나타났어. 그래서 양관님이 받아갔어, 그때.
오!
그거 진짜 불가능인데, 거의 불가능이라 생각했는데, 그걸 그분이 다시 대답이 없었어.
그니까요. 그니까 대박이다.
계정 꼭 받고 싶네요. 신청하셨습니까? 스포츠 케이크님. 제대로 신청해야 됩니다. 제가 댓글로는 절대 안 가르쳐줍니다. 딱 6. 이거 몇 번 당첨이냐고요? 이 책 말입니까? 이 책 당첨자요? 자, 잠시만요. 자, 16번, 17번, 2번, 23번, 10번, 22번, 7번, 21번. 이렇게 9명입니다. 예비 당첨자. 예비 당첨자. 그거는 6번, 11번, 19번. 총 23명 신청했습니다.
미타마 피규어 득템하셨네요. 어떻게 인기 댓글 작성자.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추첨은 끝났고요. 이제 계정 그거 하고 나면 따로 이벤트 할 건 없습니다. 이번에 계정 받은 것도 그때 워낙에 저희들하고는 그래도 잘 아시는 분이 줬기 때문에 받았고 그거를 드리는 거고. 23번입니까? 23번. 아, 맞아요. 23, 맨 마지막에 신청하신 분이 있는데, 20, 이거 성함 말해도 돼요? 예, 그래, 있어요. 수기님 당첨! 마지막 23번째, 이분. 이야. 자, 그러면, 이제 당첨되신 분들은 저한테 메일로 그냥 바로 보내시면 됩니다. 예, 메일 보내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거는 인증이 다 됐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 올릴 때 댓글에 또는 고정 댓글에 제가 연락드릴게요. 자, 그러면 서진이 인사하고 이제 방송 끝낼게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방송을 종료가 어디 있지? 잠깐만. 방송 종료. 확인.